다음 순서는요, 축하 시낭송 순서인데요. 우리 최연소 출연자예요. 서준 학생은 올해 10살, 초등학교 3학년 재학 중으로 우리 이설령 시인님의 아드님이십니다. 남영문학상 수상 경력이 있으며 일찍이 어머님한테 시낭송 지도를 받았다고 합니다. 아유, 아드님 조기 교육을 시낭송으로 시켰는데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박서준 학생.
생명비 빅터준. 비가 내린다. 내 눈물처럼 주룩주룩 내리는 이 비는 나의 생명이 아닐까 싶다. 청개구리 개굴개굴 엄마 그리워 부르는 생명의 노래이기 때문이다. 빗줄기에서 쏟아지는 늦게 온 깨달음. 엄마는 하늘 같은 사랑이다. 감사합니다.